니스 사람들이 겨울 스포츠를 즐기기 위해 찾는다는 알파 파크. 젊은 스키어들은 해발 2000m의 정상을 향하고 나도 산행 채비를 한다. 내게 어울리는 것은 스키보다는 플라스틱으로 만든 설피. 눈밭을 오를 때는 설피가 그만이다. 니스의 알프스라고 부르는 이곳은 지중해 연안의 주민들과 프랑스 각지의 여행객들이 사계절 즐겨 찾는 국립공원이다. 이 공원을 알파파크라고 부르는 것은 수년 전 이곳에서 알파라는 야생 늑대가 발견됐기 때문. 그 후 이곳을 세 무리의 늑대를 보호하는 공원으로 지정했고 관광객들을 위한 자연학습장으로 이용하고 있다.
Aux adieux qui quelquefois se passent un peu trop bien.
알프스 기슭에서만 볼 수 있는 귀한 늑대. 프랑스 전역에는 300여 마리의 야생 늑대가 사는데 이곳에만 30여 마리의 늑대를 보호하고 있다. 산 중턱에 자리 잡은 식당. 산행 후 몸을 녹이기에 안성맞춤이다. 여행객들은 따끈한 차 한 잔으로 몸을 추스르고 나는 포도주에 계피와 오렌지를 넣어 끓였다는 뱅쇼 한 잔으로 스스로를 위로한다.
아, 몸이 풀리네. 응? 몸이 풀려.
눈보라 속의 알파파크는 늑대 울음과 함께 기억에 오랫도록 남을 것이다.